시노펙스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핵심 포인트 짚어드릴 주식파파입니다. 무상증자 소식이 나오게 되면은요, 언제까지 사야 하지? 주가가 떨어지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게 되시죠. 시노펙스는요, 배당 대신에 무상증자를 선택하면서요, 사 년 연속 주주 환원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복잡한 설명은 줄이고 핵심만 깔끔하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보시면은요, 시노펙스 무상증자 핵심 요약. 이번 무상증자 구조는 단순합니다. 한 주당 영 점 영오 주, 오 퍼센트의 무상증자고요. 신주 발행수는 약 사백삼십팔만 주입니다. 자, 증자 재원은 자본 잉여금으로 진원할 거고요. 증자 후에 총 주식수는 약 구천이백십일만 주로 예상됩니다. 쉽게 말해서 백 주를 보유하고 계신다면 다섯 주를 추가로 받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권리 확보 마감일, 그러니까 언제 매수를 해야 하느냐, 바로 십이월 이십육일까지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그 전에 파시거나 그 이후에 매수하신다거나 그러면 안 됩니다. 십이월 이십육일까지 보유하신 분에 한정해서 자, 증자가 진행이 되고요. 그 다음 십이월 이십구일부터는 권리가 없습니다. 십이월 이십구일은 권리락이 진행이 되고 주가 조정이, 어, 가격 조정이 발생을 하고 이후 매수분은 권리가 없습니다. 자, 요 부분 꼭 유념해서 보시면 좋아요. 신주 상장일은 이십육년 일월 이십팔일이고요. 자, 신주 계좌 입고 및 정상 거래가 되겠습니다. 자, 요거 일정 하나씩 꼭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추가적으로 무상증자 이후에 자주 하시는 문의가 있는데요. 그건 바로 한 주 미만의 단수주가 발생하면 어떡하냐인데요. 신주 상장 첫날 일월 이십팔일 종가 기준으로 현금 지급, 소수점 주식 때문에 신경 쓸 부분은 없겠습니다. 자, 그럼 시노펙스는요, 왜 무상증자를 진행할까요? 무엇보다도 앞으로의 주가 향방이 참 궁금하실 텐데요. 일봉 차트 보시면 현재 빨간 선 이십일선 어제 지지를 받으면서 자, 그리고 반격에 나서고 있습니다. 자, 이 음의 구름대 안에 갇혀 있는데요. 이 음의 구름대를 올라타서 상승을 이어간다면 어디까지 갈 수 있는 것인지, 혹은 반등이 여의치 않고 꺾여서 구름대 아래로 내려간다면, 가격 조정이 나온다면 다음 지지 구간은 어디인지, 결국 매수와 매도 타점이 중요한 만큼 주식파파가 확실히 짚어드리겠습니다. 그럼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찍는 저에게 큰 힘이 되겠습니다. 그리고요, 저 주식파파가요, 시청자분들을 위해서요, 백 퍼센트 무료로 시초가 베팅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방임에도 불구하고요, 엄청난 적중률과 수익률이 보이고 있는데요. 연평균 구십오 퍼센트 이상의 성공률, 그리고 종목별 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특히 우리 시장 유월 이후에 상승 궤도를 타면서부터요, 전 종목 수익을 내고 있는데요. 실전 투자 경력 이십오 년, 각종 증권 경제티비에서 산전수전 겪으면서 구축된 비법 노하우를 여러분들께 직접 풀어드리겠습니다. 그럼 시초가 베팅방 잠깐 보시고요, 시노펙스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십이월 십오일 월요일에는요, 현대무벡스, 에스피지, 원익홀딩스를 추천드렸습니다.
시초가 베팅방인 만큼 시작하는 가격 시초가에 매수를 하고요. 자, 에스피지 매수가 대비 십 퍼센트 수익 구간에서 매도 사인을 드렸고요. 현대무벡스는요, 매수가 대비 역시 십 퍼센트 수익 구간에서 매도 사인 드렸습니다. 자, 원익홀딩스는요, 매수가 대비 이십육 퍼센트 수익 구간에서 매도 사인을 드렸고요. 자, 이번 주 월요일만 놓고 보더라도요, 사십육 퍼센트의 고수익을 냈습니다. 자, 십이월 십육일 화요일에는요, 현대무벡스, 그래피 이렇게 추천드렸고요. 그래피는 매수가 대비 십 퍼센트 수익 구간에서 매도 사인 드렸고요. 현대무벡스는요, 매수가 대비 십이 퍼센트 수익 구간에서 매도 사인 드리면서 화요일은 이십이 퍼센트의 고수익을 냈습니다. 자, 십이월 십칠일 수요일에는요, 아우토그립트, 또 엔알비, 위더스 제약을 추천드렸고요. 엔알비는요, 매수가 대비 십일 퍼센트 수익 구간에서 매도 사인 드렸고요. 위더스 제약은요, 매수가 대비 십육 퍼센트 수익 구간에서 매도 사인을 드렸습니다. 아우토그립트는요, 매수가 대비 십사 퍼센트 수익 구간에서 매도 사인을 드리면서 역시 수요일날 사십일 퍼센트의 엄청난 고수익을 냈죠. 맞습니까? 이렇게 하루에 당일 시초가의 매수, 당일 오전에 무조건 마무리하는 원칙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또한 매수 추천만 드리는 게 아니고요. 보시는 것처럼 저 주식파파가 마무리까지 확실하게 매도 사인을 드리고 있다는 겁니다. 맞습니까? 지난날의 모든 내용들을 하나하나 보여드릴 수 있는 것은요, 그 어떤 수정이나 조작이 없는 주식파파 시초가 베팅방에 있는 그대로를 보여드리기 위함이죠. 자, 십이월 십팔일 목요일에는요, 에스비비테크, 오가노이드 사이언스, 에스투더블유를 추천드렸고요. 에스비, 에스비비테크는 매수가 대비 십칠 퍼센트 수익 구간에서 매도 사인 드렸습니다. 에스투더블유는 매수가 대비 십이 퍼센트 수익 구간에서 매도 사인 드렸고요. 오가노이드 사이언스 매수가 대비 역시 십이 퍼센트 수익 구간에서 매도 사인을 드리면서 역시 목요일도 사십 퍼센트 넘는 고수익을 냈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바로 시작하셔야 하지 않겠습니까? 주린이도 초보자도 할 수 있는 세상에서 가장 쉬운 주식파파 시초가 베팅방입니다. 그 어떤 조건 제약 없이 무료로 운영해드리는 만큼 주식파파 영상에 지금 바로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모두들 주저하지 마시고 공일공 이이육오 팔팔육칠 지금 바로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십이월 십구일 오늘은 어땠을까요? 에스투더블유 한 종목 추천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에스투더블유 매수가 대비 십오 퍼센트 수익 구간에서 매도 사인을 드렸습니다. 이렇게 매일매일 오전 잠깐 사이에 고수익을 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할 건지 말 건지 고민을 왜 합니까? 지금 바로 시작하시면 되겠습니다. 하루에 종목별 백만 원씩, 종목별 오백만 원씩, 종목별 천만 원씩 매수하신다면 수익금이 계산이 안 되죠. 어마어마합니다. 여러분, 이게 작은 수익이 아닙니다. 매일매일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거, 그것도 고수익을 낼 수 있다는 거, 그것도 꾸준하게, 맞습니까? 주저하지 마시고 지금 바로 시작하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여기서는요, 백만 원 가지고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그 내용은 잠시 후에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노펙스는 최근 몇 년간 현금 배당 대신 무상증자를 선택하고 있습니다. 이 방식의 장점은 분명합니다. 배당 소득세 부담이 없고요. 주주 입장에선 주식수가 증가 효과가 있습니다. 회사는 현금 유출이 없이 주주 환원 가능이라는 게 생기고요. 특히 자본잉여금을 활용한 구조라서요. 재무 부담을 크게 늘리지 않는 선에서 주주 친한 정책을 이어갈 수 있다 이겁니다. 무상증자 자체가 주가를 올려주는 것은 아닙니다만 다만 분위기를 만드는 재료는 될 수 있겠죠. 맞습니까? 유상증자는 시장에 단기적으로 악재요. 무상증자는 시장에 단기적으로 호재가 될 수 있겠습니다. 물론 어디까지나 단기적인 거고요. 그 이후의 흐름은 또 본궤도를 타야겠죠. 어쨌든 긍정적인 요소는 사 년 연속 무상증자 한다라는 거. 주주 신뢰 강화될 수 있고요. 하지만 단기 거래량 또 증가 가능성도 있겠죠. 그리고 인공시장, 어, 혈액 여과기 등 신사업 기대감은 이천이십육 년부터 더욱더 반영이 될 거고요. 하지만 체크할 부분도 있겠습니다. 권리락 이후에 단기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올 수 있겠고 자본잉여금이 감소가 된다. 향후 배당 전환 가능성도 있겠죠. 정리를 해보면 이번 무상증자는요, 단기 이벤트와 중장기 실적 확인이 되는 구간으로 보는 게 현실적입니다. 그러니까 단기성으로 이벤트 무상증자 보시고요. 그 다음 중요한 것은 중장기적으로 실적 확인이 되는 게 더 현실적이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일봉 차트 보시면은요. 자, 빨간색 화살표 매수 신호가 나와 있는 상황 속에서 자, 구름대를 돌파를 했습니다. 하지만 구름대를 돌파한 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완연하게 소화를 해야겠죠. 또 주가가 상승하는 과정 속에서 거래량이 좀 살아났어야 하는데 거래량이 조금 안 나온 건 아쉽습니다. 그죠? 특히나 이제, 어, 앞으로 이후에 다시 올라갈 때는 전고점을 돌파할 때는 거래량이 꼭 살아나야 합니다. 거래량이 살아난다는 건 주가가 상승하는, 어, 상승하는 과정 속에서요. 거래량이 상, 어, 상, 살아난다는 건 매수세가 강렬하게 들어왔다라는 거잖아요. 그러면 그 상승의 탄력, 안정적, 꾸준하게 이어갈 수 있다란 말이에요. 반대로 주가가 하락하는 동안에는 거래량이 줄여야겠죠. 주가가 하락하는데 거래량이 크게 터지면 그만큼 하방 압력이 강하, 강하다라는 거니까요. 자, 어쨌든 어, 이번에 어쨌든 십일월 이십오일에 단기 다그, 다시금 급반등이 나왔습니다. 이후에 지금 빨간 선 이십일 선에서 어제 눌리는 과정 속에서요, 지지를 받으면서 오늘도 반격이 나서고 있는데요. 어, 빠르게 이제 정규장 종가는 봐야겠습니다만 다음 주 흐름에는 빠르게 좀 이렇게 구름대 위로 올라와서 뭐 빨리빨리 치고 가면 좋겠습니다만 어, 그런 모습이 나오지 않더라도 일단은 구름대 위로 주가가 소화를 해서 위에 자리를 잡아야 합니다. 그래야 언제든 급등도 나오고 갈 수 있는 거예요. 여기서 빨리 못 올라오면 자꾸자꾸 하방 쪽으로 압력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그러면 뭐 물론 하단부가 있기 때문에, 예, 하단부가 있기 때문에 또 여기서는 어, 반등이 나올 수 있거든요. 그런데 자, 이렇게 가는 게 낫지 이렇게 가는 게 좋을까요? 이렇게 가는 게 좋을까요? 뭐 둘 다 올라가겠습니다만 바로 올라가기를 원하실 겁니다. 주주 입장에서는요. 그죠? 그런데 만약 추가 매수를 생각하신다면은요, 오히려 내려왔다가 올라가는 올라가, 내려왔다 올라가는 과정 속에서 오히려 좀 더 싸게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으니까요. 뭐 바로 올라가도 좋고요. 내려왔다 올라가도 좋고 뭐 그거는 입장의 차이일 것 같습니다. 그죠? 자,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지금 이 하단부는 반드시 어, 지켜줘야겠다. 그리고 이왕이면 구름대는 구름대 안에서 소화를 하고 위로 올라타야만이 본격적으로 상승세를 이어갈 수 있겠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게요. 자, 또한요, 어, 대한민국이 상장한 모든 종목은요, 주식파파가 개발한 빨간색 화살표 매수, 파란색 화살표 매도 시그널이 나오는데요. 자, 주식, 어, 시노펙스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개발한 빨간색 화살표 매수와 파란색 화살표 매도 시그널이 나오고 나서 주가가 상승과 하락을 보였습니다. 맞습니까? 맞나요? 계속해서 보시면 여기도 마찬가지죠. 구월 십일일 빨간색 화살표 신호가 나오고 나서 급등이, 다음날 급등이 나왔고요. 그리고 시월 이십일일 파란색 화살표가 나오고 나서 주가가 계속 빠졌고요. 이제는 빨간색 화살표 십이월 사일에 나왔고요. 이제 계속적으로 이 신호 유지하면서 상승해야겠죠. 맞습니까? 이렇게 어, 영상으로 확인도 하시겠지만요. 시그널이 앞으로도 또 매수와 매도가 포착이 되면 제가 실시간 문자를 넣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이 화살표 시그널만 보더라도 충분히 얼마든지 매수 매도해서 수익을 쟁취할 수 있습니다. 뭐 시노펙스뿐 아니죠. 대한민국이 상장한 모든 종목 제가 개발한 이 화살표 시그널대로만 매수 매도한다면 얼마든지 수익을 쉽게 낼 수 있습니다. 맞습니까? 자, 이렇게 시그널이 필요하신 분들 공일공 이이육오 팔팔육칠 이쪽으로 지금 바로 파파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시노펙스 핵심 포인트 보실 텐데요. 그 전에 앞서 말씀드린 시초가 베팅 방에서는요, 백만 원 가지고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핵심은 바로 꾸준한 수익과 바로 복리인데요. 그 내용 빠르게 보시면 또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를테면 우리는 백만 원 가지고요, 일억을 달성할 겁니다. 백만 원 가지고 일억을 만들 겁니다. 어떻게 만들 건가요? 자, 첫 번째는 당연히 수익이 있어야겠죠. 뭐 그 말에 뭐 하겠습니까? 그죠? 하지만 고수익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티끌 모아 태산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작은 수익도 괜찮습니다. 하루에 오 퍼센트 수익으로만 타겟을 잡겠습니다. 뭐 그 가운데 사 퍼센트, 삼 퍼센트면 어떻습니까? 주식파파 시초가 베팅방에서 제 리딩대로만 따라와 주신다면 한 종목에 십 퍼센트 이상을 혹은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를 꾸준히 내고 있습니다. 맞습니까? 그 가운데 오 퍼센트는 뭐 너무너무 쉽죠. 그래서 하루에 오 퍼센트 수익만이면 수익이면 충분합니다. 그런데요, 백만 원 가지고 하루에 오 퍼센트면 오만 원인데요. 오만 원씩 벌어서 어느 세월에 일억을 법니까? 맞습니까? 아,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필요한 건 두 번째, 바로 복리인데요. 이를테면은요, 자, 하루에 오 퍼센트입니다. 백만 원에 오 퍼센트면 오만 원이 수익이잖아요. 다음 날은 합쳐서 백오만 원 가지고 투자를 하시는 거고요. 백오만 원에 오 퍼센트면 오만 이천오백 원이 수익이죠. 합쳐서 다음 날 백십만 이천오백 원 가지고 투자를 하는 거예요.
또 그러면 백십만 이천오백 원에 오 퍼센트면요, 오만 오천백이십오 원이 수익이잖아요. 합쳐서 그 다음날은 백십만, 백십오만 칠천육백이십오 원 가지고 투자를 하는 거죠. 이렇게 계속 복리로 이어가는 겁니다. 하루에 오 퍼센트 수익을 꾸준히 내면서 그것을 복리로 이어가면 이십 거래일이 됐을 때요, 여러분들의 계좌는 이백육십만 원이 되고요. 사십 거래일이 되면은요, 백만 원 가지고 시작했던 내 계좌가 칠백만 원이 됩니다. 또한 육십 거래일이 되면은요, 백만 원 가지고 시작했던 내 계좌가 천팔백만 원이 됩니다. 원금 대비 열여덟 배가 수익이죠. 맞습니까? 그것도 하루에 오 퍼센트 수익만으로도요. 이렇게 복리가 상당히 무서운 겁니다. 그리고 팔십 거래일이 되면은요, 백만 원 가지고 시작했던 내 계좌는 사천구백오십만 원이 됩니다. 이것으로 여러분들은 뭐 역사를 쓰고 계시는 거죠. 인생 역전이 별겁니까? 이게 바로 인생 역전 아닐까요? 이게 바로 기적의 역사 아닐까요? 자, 그런데 우리는 이걸로 만족할 수 없습니다. 욕심이 많아서요? 아니요. 우린 목표가 있으니까요. 구십오 거래일째가 되면 백만 원 가지고 시작했던 내 계좌는 일억 삼백만 원이 됩니다. 원금 빼고도 일억 이백만 원이 수익이라는 것이죠. 어떻게 해요? 하루에 오 퍼센트 꾸준한 수익 어디서요? 주식파파 시초가 베팅방에서 꾸준한 수익을 내시고요. 뭐 십 퍼센트 나오면 더 좋죠. 삼 퍼센트 나오면 어떻습니까? 꾸준한 수익이 중요합니다. 여러분 오 퍼센트 십 퍼센트는요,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는요, 누구나 하루 이틀은 수익 낼 수 있어요. 하지만 꾸준하게 수익 내는 건 쉽지 않습니다. 저 주식파파는 매일매일 이십 년간, 이십오 년간 해왔습니다. 자, 이렇게 꾸준한 수익을 내시고 복리로 이어가면 백만 원 가지고 일억 만들기요, 충분히 넉넉히 하실 수 있을 겁니다. 공일공 이이육오 팔팔육칠 지금 바로 역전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세요. 투자금 백만 원 가지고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 함께 하실 분 역전 맞습니까? 이걸 뭐 할 건지 말 건지 고민을 왜 하십니까? 지금 바로 시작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주린이도 초보자도 할 수 있는 세상에서 가장 쉬운 주식파파 시초가 베팅방에서 꾸준한 수익, 그리고 그것을 복리로 이용한다면 얼마든지 백만 원 가지고 일억 만들기 달성할 수 있을 겁니다. 자, 실전투자 경력 이십오 년 각종 증권 경제티비에서 산전수전 겪으면서 구축한 비법을 바탕으로 여러분들을 처음부터 끝까지 이끌어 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시노펙스는요, 시노펙스 이번 무상증자는요, 크게 한 방이라기보다는 꾸준한 주주 환원의 연장선에 가깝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권리일만 꼭 잘 챙기시고요. 이후에 실적과 신사업 진행사업 상황을 함께 보는 전략이 좋겠죠. 자, 오늘보다도 앞으로가 더 기대가 되는 게 바로 시노펙스인데요. 주가 변화에 따른 매수 매도 타점만큼은 제가 직접 문자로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일공 이이육오 팔팔육칠 이쪽으로 파파 문자 보내시고요. 자, 또한 보유 종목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은요, 영상 제목 아래 더보기 누르시면 자, 설명란에 제가 링크를 걸어드릴게요. 링크 누르시고, 예, 확인하시고 전송 버튼 누르시면 되고요. 또한 그 설명 하단부에 이렇게 구글 시트지 링크를 올려드릴게요.
그래서 시노펙스 매수매도 타점을 원하시는 분들, 또 시초가 베팅방 원하시는 분들 여기 클릭하시면 되겠죠. 이거 뭐 당연히 해야겠죠. 시초가, 시초가 베팅방은 뭐 무조건 하세요. 자, 그리고 히든 종목, 예, 뭐 원하시는 분들, 또 보유 종목 상담이 있는 분들 이렇게 남겨주시고요. 하단부에 연락처 남겨주시고 제출까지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어떤 조건 제약 없이 무료로 해드리는 만큼 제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시노펙스 주가 상승을 응원하면서 이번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